유도명상7. 포스트허설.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호흡을 하면서 생생한 감각이 느껴지는 곳이 있으면 그곳에 주의를 둡니다. 계속 호흡하면서 자신에게 따뜻한 마음을 품습니다. 10에서 20번 정도 호흡하면서 힘들었던 그 사건의 기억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마음속에서 그 사건을 재현하면서 몸의 느낌에 주목합니다. 재현한 기억의 어떤 순간부터 분노가 시작됐다고 몸이 말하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분노를 일으키는 말, 몸짓, 표정, 생각은 어떤 겁니까? 바로 그 순간의 기억에 멈추고 다른 모든 사람은 그 자리에 돌처럼 굳어있게 합니다. 잠시 이 장면에서 빠져나와 당신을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존재로 주의를 가져갑니다. 분노하기 시작하는 당신 자신을 돌아볼 때 따뜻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까? 아니면 자신에게 화가 나고 걱정됩니까? 혹시 자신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를 아직 완전히 찾지 못한 것입니다. 만일 아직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를 찾지 못했다면 이 명상은 건너뛰고 책을 계속해서 읽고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가 형성되고 있는지 살핍니다. 연민 어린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와 연결된 상태라면 이 명상을 계속합니다. 공명하는 동안 걱정하거나 후회하는 지금의 자신에게 공감하는 질문을 해봅니다.
희망이나 신념, 믿음이 있었으면 하니? 이 상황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염려되고 언젠가 교훈을 얻고 치유될 수 있을지 걱정한다는 점을 이해받고 인정받고 싶니? 이제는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를 활성화한 채로 온기를 품고 자신을 돌아봅니다. 당신이 혼자가 되지 않도록 과거의 자기 자신으로 시간여행을 해봅니다. 분노한 자아가 따뜻하게 품고 위로하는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의 존재를 느낄 수 있습니까? 의식의 초점을 분노한 자아에 두었다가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에 두었다가 하는 식으로 바꿔봅니다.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가 몸의 느낌과 느껴지는 감정의 강도를 인정하고 확인한 신체 감각을 바탕으로 감정과 욕구를 추측하는 질문을 몇 가지 더 제시하게 둡니다. 위장이 경직됐다면 두려움이나 압도감이 들지는 않는지 살펴봅니다. 안정성, 예측 가능성, 존중과 예의가 사라진 건 아닌지 걱정되는지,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진실과 확고한 근거를 최대한 단단히 붙잡고 싶은지, 많이 지쳐서 도움이 필요하지만 도움을 받을 가망성은 없어 보이는지, 몸의 느낌을 다시 확인합니다. 새롭거나 예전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 들 때 그것이 만일 감정이라면 어떤 감정일지, 화를 불러일으킨 요인을 기억하면서 몸이 편안히 이완될 때까지 공명하는 자기 목격자를 통해 감정과 욕구를 추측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행동하고 다른 조치를 취하고 다른 말을 하는 자신을 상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긴장을 풀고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로써 우리는 완전한 포스트허설을 마쳤습니다.